자, 7번 한 줄만 쓰면 될 것 같으다. 3제곱하면 9고 x에 2a, y에 2, 4, 8. 맞지? 신발 박았어. 곱하기 b, 2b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치? 맞아? 틀렸으면 틀리면 안 되지. 자, 이렇게 됐을 때 상수는 그냥 바로 보이지. 누구? 9지, 9. 근데 x가 지금 7개래. x 7개부터 처리 한번 해볼게. 여기 2a에다가 3을 더하지? 근데 b를 빼야 돼. 그럼 미지수가 2개니까 처리가 안 되네. 잠시 넘어가고. Y는 18개야. 그럼 y만 따로 떼. Y 여기 8개, 2개에서 이미 10개지. 10개에서 8개 추가해야 되지? 그러니까 b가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럼 b는 4고 c는 9고 다시 a 구하러 갑니다. A는 저기에 2a개, 3개. 여기 b인데 아까 4개인데 그 4개를 빼줘야 돼, 그지? 4개 빼줘서 여기 7개를 맞춰줘야 되니까 얘 마이너스 1 이항하면 2a는 8이지. 그래서 a가 얼마가 된다? 4가 되지. A 4까지 더해줘서 정답은 얼마? 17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맞은 사람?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 두 번째는 삼각형은 나누기 2 해야 되는 거 알지? 그냥 이건 답만 찍고 지나갈게. 여기서 5, 8에 40이잖아? 그러면 얘는 80이 나와줘야지. 나누기 2야 40이잖아, 그지? 그럼 80이니까 개수는 20이지? 그리고 서로 곱해서 A 몇 개 나와줘야 돼? 5개니까 여기 4개 있네. 하나만 채우자. B도 곱해서 4개네. 그럼 B 2개 채우자. 정답은 2번이죠. 되겠죠? 가볼게. 일단 위에 A, B인데 마이너스 2 3번 곱해야지 마이너스 8 되겠지, 그지? 그래서 B는 3인 거 알 수 있고 B가 3이면 A는 15제곱이 나오려면 5여야 되겠네. 일단 요거부터 먼저 구해놔야 되겠지. 자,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27, 2 3번 곱하면 8, A 3개, B 3개 곱하기 밑으로 내려갑니다. 마이너스 2 두 번 곱하면 4고 A 4개, B 6개, 분의 1 곱하기 9, A 2개, B 4개. 이거 계산하라는 거다, 그치? 숫자부터 먼저 처리할게. 숫자 처리하면 4, 이거 약분하면 2, 9 약분하면 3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3분의 2 맞니? 마이너스 3분의 2는 챙겼고 A 다 없애버릴게. A 여기 4개인데 분자에 몇 개야? 5개 보이지, 그지? 그래서 4개 처리해서 1개만 남긴다. 또 B 6개인데 분자에 7개 보이지, 그지? 그래서 B 1개만 남긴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3분의 2, AB는 15거든. 약분해주면은 5 마이너스 12 정답입니다. 부호 맞췄습니까?
맞은 사람? 좋습니다. 수정할 사람 하고 시간 줄게. 어떤 식 A에다가 얘를 곱해야 할 것을, 자, 이거 잘 맞췄는지 보자. 나눴어. 바르게 계산은 선그라고 얘기했다, 그치? 근데 어떤 식 A 어차피 구할 거니까 A를 네모로 바꿔버릴게, 여기서는. 뭐 분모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바꾸고. 나누었더니 하면 나누기? 이거 다 쓰지 말고 이거를 일단은 K 뭐 이렇게 한번 보자. 간단하게. 뭐 시간 줄이려고. 이거를 나눴어. 그 결과가 4a 제곱 b가 되었다. 이거잖아. 그지? 그럼 그 다음 줄은 어떻게 가? 양변을 똑같이 이 나누기 k를 없애려면 다시 뭐? 곱하기 k를 좌우에 똑같이 해주는 거지? 그래서 저거 쓰지 말고 k라고 일단 했고 이제 곱하기 k를 해줄 건데 그 k를 이제 여기서 쓸 거야. 마이너스 2분의 5, a 3개, b 2개 이렇게 해서 네모를 구할 거야. 자, 네모 구하면 약분하면 2지? 2, 5, 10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0. A는 총 5개, B 3개 보입니까? A 5개, B 3개를 저쪽으로 가져가면 되겠지. 간다. A 지울게. 뭐 또 쓸 필요 없지요. 마이너스 10, A 5개, A 5개, B 3개. 보이지? 숫자 봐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부호는 플러스지? 요거 약분하면 2, 5, 10이니까 5, 5, 25. A는 총 8개에다가 B는 5개. 정답은 5번. 이렇게. 되겠습니까? 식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 거 K로 변신했다가, 그지? 밑에 줄 쓰는 거 이런 거 팁. 그러면 또 줄일 수 있지? 정리. 자, 이것도 잘 봐. 일단 이거 봐봐. 이거 나누기 처리하려면 양변에 이거 곱해야 된다는 거 알겠지? 그럼 이렇게 돼. 이걸 양변에 곱하면 곱하기 18x 5제곱 y 7제곱이 되는데 또 이 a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양변에 a를 곱해야 돼. 이걸 생각으로 하는 거야. 양변에 a를 곱하면 뭐냐면 a제곱은 이 식만 쓰면 그냥 답 구하고 지나가면 돼. A제곱은 36이고 x는 8개고 y는 12개 보입니까? 그럼 a는 게임 끝났어. A가 저식이라는데 제곱해서 36 되는 건 6이지? X 몇 개? 4개. Y는 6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다 더하면 16이네요. 3번. 이렇게. 요거 맞은 사람 머리 좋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봐야 돼. 지금 여기에서 x하고 y 중에서 x를 보는 게 편해. x 3개지. 요거 보고 판단하는 거야. X 3개인데 요게 봐봐. 요 x제곱으로 시작을 해서 여기 곱하기 x를 그대로 해주면 x는 3개가 돼. 그대로만 두면.
그러니까 괄호를 비읍이나 뭐 기역이 할 필요는 없는 거야. 그대로 한번 두면 되는 거고. 그 대신 3도 곱하는데 이게 12가 되지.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요거를 위로 끌어올려야 돼. 요거 위로 끌어올려야 돼. 그럼 괄호를 어디에다가 해주는 게 좋겠는가? 라고 했을 때 너희 판단은 어때? 이거 2를 끌어올리려면 여기 괄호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얘가 2분의 y인데 나중에 이게 곱하기가 되면서 그치? 뒤집어지겠지. 분모에 있는 2가 올라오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한번 써볼게. 여기 괄호 해서 어디에서 지금 니은으로 시작하면 니은, 미음 아니면 니은, 비읍인데 어차피 비읍 아니라 했으니까 이게 정답이네. 그치? 자, 한번 볼게. 2분의 y하고 미음 여기. 그럼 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면서 뭐가 돼? 2y 세제곱분의 1이 되거든? 그럼 분모에 4가 있는데 요 나누기 때문에 이 4가 위로 올라와 버리겠지. 그래서 x제곱 4y 세제곱이 위로 올라가고, 아 이거 어차피 약분하면 되잖아, 그지? 뭐 y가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개념이잖아? 그럼 4가 올라온다 이 느낌 알겠지? 그렇지만 약분을 해서 y 하나 여기 없애서 여기 2개. 그래서 4y 제곱이 위로 올라오는 형식. 그래서 게임 끝. 이렇게 곱하면은 12, y는 2개, x는 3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정답은 3번입니다. 맞은 사람? 잘했어. 오연서한테 약간의 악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시커먼 기운? 17번 좋았어. 간다. 일단은 이거부터 한번 타볼까? 중간? 중간부터 타보니까 이게 C네. 맞네, 그지? 그럼 중간 빼고 나머지를 타야 된다는 얘기네. 딱 찍은 게 바로 C네. 나머지 타볼게요. 여기서 얘를 타고 지나가면 선생님 사다리 잘못하는지 봐라. 어지러워. 어지러워. 자, 이렇게야. 선생님 요즘 왜 이렇게 어지러운지 모르겠네. 가. 곱하기 x제곱분의 1 따라가면 곱하기 8x 6제곱. 요거지, 그지? 요렇게 해서 누가 나왔다? B가 나왔다는 거야. 근데 B 누구래? 8x하고 9개. x 9개 만들어주면 되겠네? 그럼 8은 됐고 여기서 2개 없애고도 9개가 되려면은 얘 현재 7개지, 그지? 그럼 2개 없애면 5개밖에 안 되잖아? 근데 9개 만들려면 가는 뭐 해야 된다? x 4제곱이어야 되겠지. 가 맞았습니까? 맞았어? 반응이 없니? 뭐지? 뭐지? 가 x 4제곱. 그 다음에 나를 구해줘야 되는데 나는 1로 내려가겠다. 진하게 가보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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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래서 x 3개에다가 나누기니까 곱하기 x제곱분의 1. 맞아? 잘 안 보이는데? 나누기 나. 나누기 나. 나누기 나니까 곱하기로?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나야, 이게. 분모에 있는 거. 나분의 1. 여기서 실수 나올 수 있다. 조심해라. 이렇게 해서 얘가 마이너스 x 4제곱분의 1이니까 나는 마이너스를 갖고 있어야 되겠지? 분모에 x가 4개가 있어야 돼. 얘 3개 없애고도. 그럼 분모에 총 7개가 있어야 되겠지? 총 7개. 그래서 나는 x 5개 하고 요 마이너스도 갖고 있어야 돼. 요거야. 나 맞았어? 좋았어. 그럼 이제 지우고. 나는 마이너스 x 5개. 자, 이제 갑니다. 아까 요거였지. 요렇게 가서 왜? 왜? C. 왜? 맞잖아. 어? <laughs> 배수가 어지러워가지고 좀 진하게 봐야 될 것 같아. 아, 어지러워. 아, X제곱. 너희 예전에 코로나 걸렸을 때 선생님 걸리라고 계속 내 앞에서 기침하고 지나가고. 아, 나 진짜. 그래도 안 걸렸다. 아, 근데 어지럽네. 자, X 4제곱. 너 두 번 너도 안 걸렸잖아. 자, 나누기. 나누기니까 곱하기하고 마이너스 x 5제곱분의 1. 곱하기 8x 6제곱. 요거네. 계산하자. X 5개 없애면 여기에서 5개 없애면은 얘 없애지고 1개 남지, 그지? 1개하고 6개하고 총 x 7개네. 근데 8 남고 마이너스도 남아서 이게 정답이네. 맞은 사람. 이야, 이거 만약 학교 시험으로 나오면 엄청 어려운 거야. 이야, 거의 다 맞았어. 저거 강제 소환해야겠다. 엄마랑 통화 좀 해야 되겠네. 애 시간 좀 빼라고. 그지? 집에서 좀 방출하라고. 이 방학 다 갔는데. 좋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어. 대단해. 자, 이거 반전돼가지고 빨간색이 뭐야? 아, 이 색깔이 빨간색이네? 이게 빨강이야, 그지? 이게 빨강, 케첩? 색깔 없는 게 노랑이고, 노랑? 이런 거야? 오케이. 지금 A, B에 적힌 색이 같으면 C가 빨간색이 되고, 노랑 노랑 같아, 그지? 그럼 빨강색이 되고, 빨강색은 C를 둘을 더해서 계산을 해라. 이게 규칙이고, 이 둘이 지금 다른 색깔이 전혀 다르면 C는 노랑색이 되면서 이 노랑색은 서로 A에서 B를 빼서 계산해라. 뭐 이거다, 그지? 요 규칙 알아들었어?
자, 그러면 밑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색깔이 같은 경우지. 색깔이 같으면 더하기 하라고 했으니까 더해서 7x제곱 되려면 여기 x제곱이겠지? 더하면 빼기 4x 그냥 그대로 빼기 4x 내려왔으니까 1차 없네. 3이랑 누구랑 더해서 1 된다? 마이너스 2다. P 맞았습니까? 이번에는 서로 다른 색깔이야, 그지? 다른 색깔은 어떻게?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보이니? 마이너스 3x제곱이니까 서로 빼면 4x제곱. 빼면 3x. 빼면 마이너스 8. 맞았습니까? 어? 근데 색깔 얘기해보자. 이거 둘이 똑같은 색깔이었으니까 여기는 빨강이고 얘는 서로 다른 색깔이니까 노랑이야. 노랑이야. 그럼 빨강 노랑이 돼버리지, 그지? 그럼 서로 다른 색깔이 되니까 마지막엔 어떻게 해야 돼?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야 되겠지. 뺀다 판단합니다. 말귀 못 알아들어 쳐 먹으신 분. 한글입니다. 한글. 자, 수학은 이거 말귀 알아듣는 것도 되게 중요해. 빼기 4x와 3x 서로 빼면 빼기 7x야, 그지? 1 빼기 마이너스 8은 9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욕을 먹으셔야 되겠네요. 맞은 사람? 뭐. 아, P와 Q 더하라고? 아, 이거 아니고. 아직. 마지막. PQ를 더하여라. 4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7x에다가 더하기 7. 이게 정답이네. 맞은 사람? 아, 거의 다 맞았는데?